안녕하세요, 베프입니다. 오늘은 코딩 트레이닝 파이썬 8번 문제 피자 파티예요. <laughs> 피자가 땡기는 밤입니다. <laughs> 자, 여긴 숫자를 3개를 입력받아 가지고요, 나머지를 계산해 주는 문제인데, 첫 번째 몇 명의 사람들이, 두 번째 몇 판의 피자를, 세 번째 몇 조각으로 나눠서 동등하게 나눠 먹을 것이냐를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이 보기에는요, 8명의 사람들이 두 판의 피자를 한 판당 8조각으로 나눠서 먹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력 구문을 8명의 사람들이 두 판의 피자를 나눠 먹으면 한 사람당 두 조각씩 먹을 수 있고 남은 조각은 0조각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연산에 관한 문제가 다시 나오는 건데, 이때는 나머지의 몫과 나머지, 나눗셈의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시 화면으로 가서 풀어보도록 하죠. 자, 파일을 추가하고 들어가겠습니다. Q08 01번 피자 나눠먹기 피자 파티라고 합니다. 파티, 이제 입력값이 3개예요. 몇 명, 몇 판, 한 판당 조각수. 이렇게 하면 출력은 뭘 나와야 되면 한 사람당 몇 조각씩 먹고 몇 조각이 남느냐, 요거예요. 그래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연산자 그럼 쓸 거 생각나시나요? 연산자는요, 나누기 나누기, 요게 몫 연산자였죠. 몫 연산자였고요. 그 다음에 퍼센트, 이게 나머지 연산자, 이 두 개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빨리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총 3번 입력을 받습니다. How many people 이니까 people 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pizzas 될 것 같고요. 그리고 pieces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3개를 입력받도록 하겠습니다. How many people, how many pizzas do you have? 이런 거 하면 영어 되게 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저는 잘 안 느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영어 컴퓨터 하시면서 영어 늘려면 영어 자료를 자꾸 보시면 늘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안 느네요. 저 고등학교 때 영어 쌤이 그런 말씀 해주신 적이 있어요. 자기 예전 제자가 영어 진짜 못했는데 영어 공부 따로 안 하고 컴퓨터 공부만 하다가 영어를 엄청 잘하게 됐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전 그만큼 컴퓨터 공부를 안 했나 봐요.
in a pizza. 이렇게 세 가지를 입력받는데 보시면 중간에 이건 뭐 출력 예인데 중간에 한 줄이 띄어져 있어요. 이걸 굳이 맞출 필요까지는 없습니다만 저는 이제 맞춰볼게요. 그 다음에 얘는 메시지로 다시 집어넣을 거 됐습니다. 땡땡 people with 땡땡 pizzas 이렇게 됐고요. 메시지 플러스는 다시 F. Each person gets 땡땡 pieces of pizza. 이렇게 먹을 수 있대요. 아, 여기 엔터 안 넣었죠? 여기도. 그래서 there are 땡땡 leftover pieces. 아, 몇 조각이 남았다. 이렇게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연산을 따로 해줘야겠죠. 그럼 total pieces는 pizzas 곱하기 pieces가 되겠죠. 그래서 총 개수가 나오고요. 몫이 나와야 되니까 per pieces라고 할게요. 맞죠? pieces는 total pieces 나누기 people의 몫이 되고요. 그 다음에 leftover는 total pieces 퍼센트 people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형변환 안 했습니다. 근데 여기 값들부터 한번 채울게요. 여기 몇 명의 people이니까 people이 들어오겠고요. 들어오고 여기는 pizzas가 들어오겠죠. 그리고 여기는 pieces, per pieces가 되겠죠. Per pieces가 되고 나머지는 leftover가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최종 출력물이 나올 테고 print 메시지를 하면 출력이 되겠죠. 네. 여기까지. 그럼 주석 달아봅시다. 처음에 입력, 데이터 입력 받았습니다. 입력 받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계산 해주셔야 되고 세 번째는 출력 구문 준비 하고 최종 결과 출력. 이렇게 됩니다. 근데 계산하기 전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역시나 형변환. 인풋을 써야 되는 문제에서는 형변환 빼먹으시면 안 돼요. 문자를 그대로 다루시는 거 말고는요. 아시겠죠? 여기서 세 개를 전부 다 형변환을 해줘야 되네요.
사람이 소수로 들어오진 않겠죠? 그죠? 사람이 뭐 반명 이렇게 들어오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integer로 형변환합니다. 뭐 반명 들어온다 그러면 갑자기 공포영화 될 수 있어요. Pizzas도 잘 모르겠지만 몇 판 이렇게 시키니까 얘도 integer로 갑시다. 하고요. 얘도 pieces도 어쨌든 조각을 나누면 반조각이라고는 잘 안 하니까 얘도 조각수는 정수로 떨어질 것 같아요. Pieces죠. Pieces, pieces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요. 제가 이렇게 너무 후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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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데 이 문제풀이 영상 보실 때는요, 지금 같이 타이핑 치면서 보지 마시고 전체 흐름만 영상으로 습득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쳐보시고 그다음에 답지 제가 올려드린 거 GitHub에서 보시고 비교를 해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돼요. 저랑 같이 지금 같이 타이핑 치면서 하시려고 막 일시정지 누르고 이러지 마십시오. 비효율적인 공부 방법이에요. 자, how many people? 8. 그 다음에 how many pizzas do you have? 그럼 두 개. 그 다음에 역시 한 줄 띄고 how many pieces are in a pizza? 라고 하면 8조각으로 나눴다고 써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람? 아, 곱하기가 아니죠? 아, 이거 퍼센트죠. 제가 완전 잘못 썼습니다. 아, 죄송해요. 다시요. 8. 너무 크게 나와서 당황했어요. 2, 8조각으로 하면 8명이 한 사람당 8조각씩 먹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왜 8 pizzas가 돼 있죠? 여기 pizzas가 pizzas, 아, 여기 people로 해놨네요. 아, pizzas. 아, 이런 실수들 간혹 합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이거 변수 잘못 쓰신 건 처음에 진짜 찾기 힘드실 거예요. 저랑 같이 막 쳤는데 나 분명히 틀린 거 없는 것 같은데 결과 이상하게 나와. 그럼 대부분 뭐 변수명 틀리셨거나 이럴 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좀 찾아보시거나 옆에 친구한테 찾아달라고 하십시오. 예, 결과 보면서 만드시면 돼요. 예. 그래서 8명이 두 판의 피자를 먹으면 한 사람당 두 조각씩 먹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남은 건 0조각이다. 네, 정확하게 결과 나왔습니다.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점검해 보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거 GitHub에 올려드릴 테니까요. 코드 참고하시고 다음에 9번 문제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